안녕하세요, 링공입니다. 어, 오늘 친구네 회사 옥상에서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 가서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 도착했습니다. 어, 여, 여기 옥상에서 한다고 합니다. 옥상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형님!
야, 둘이 연예인 왔어.
아! 아, 아, 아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천만 유튜브 친구야.
아,
아빠 아빠. 그래. 삼촌 이거 그만 찍어요, 비어요.
아, 어, 이, 이름 얘기해봐.
이도이.
어, 이도희, 도희, 아, 다이, 아, 다이, 어, 태희.
아이.
다 했죠?
내 노버드가 그래.
근데 미국산 써있는 거 찍었지?
아, 아니, 아니야. 그냥, 아, 다 찍으면 어때? 미, 미국 사람이 어때? 야,
아빠 이것 좀 기도해줘.
어, 뜨겁지?
귀여워.
내가 크레를 변신해서 뭐 잠, 잠 아빠, 아빠, 나 신발.
우와, 더우네. 근데
아빠 나 신발.
어,
네가 제일 잘 나오는 데 있어야 앉아야 되는데?
아니, 아니, 형님, 저 오늘 저, 저 아니에요. 저, 오.
큰 아빠, 내가 그래, 그래 너무 내가 합체해가지고, 응, 됐어. 그럼 아주 큰 물고기를 잡은 것 같아.
저기 허브솔트 좀 갖다 줘라. 식상 식탁에 여기 오래돼가지고 먹어도 되나? 먹어도 된다 형, 먹어도 된다.
힘들게.
야, 준아 소주 좀
Two hours later.
아까 누가 여기 뭐 아저씨들 왔다 갔어.
About it. Would you rather tear out your Stem, walk out into the middle of the nearest three four-way intersection and skip.
어, 하나도 안 질긴데?
들이 들이켜야 돼.
소세지 맛있지 않냐?
소세지가
아니 형 그쪽에 애, 애기, 애들 좀 땡기자.
소세지.
야, 삼촌 자고 가야 돼. 태희랑 여기서 오늘 못 움직여. 우리는 여기 지킴이야. 오늘 이태희랑 삼, 아빠랑 삼촌이랑은 여기 전진 물류센터 지킴이야.
어,
이티 우리 번개맨으로 변신해가지고 지키는 사람들. 아, 너는 갈 건데. 근데 아, 삼촌이 이거 닭꼬치 만들어. 태인 아빠가 닭꼬치 만들어주고 약속했었지? 빨리 빨리. 알았어. 아빠 근데 이거 등갈비 한번 뜯어 먹는 거 한번 해보고. 그래, 이거 손잡이가 있어야 돼. 아, 진짜. 엄마 이거 밥도 잘 먹이는데 왜 그러냐. 안 먹어?
Nope.
닭꼬치 먹어, 닭꼬치. 이건 한 달이 남았어. 배당 없어. 누구한테 전화한 거야? 아니, 너네 할머니. 네, 할머니 사랑하지? 그래, 삼촌 가봐. 삼촌 용돈 줄 수도 있어. 용돈 갖다가 용돈 갖다 장난감 살 수도 있어. 삼촌 용돈 안 주면 울어버려.
엄마랑 영상통화 할 거야, 대야 영상통화?
아, 안녕하십니까. 또 도망간 또 동료를 자, 잡으러 왔습니다.
나
도망 안 갔어요.
어?
도망 안 갔어.
아니 도망간 게 아니라 누가 도망갔대.
야, 너 어디서, 야, 전화 왜 꺼져 있는 거야, 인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존나 웃긴 건 도망 안 갔다는 게 여기서 뭐 했어요?
아니 배터리가 없단게.
잤잖아요.
아, 앉았어.
잤잖아요. 잤잖아요.
잘라고 잘라고
잤잖아요. 잘라고 했는데 잤잖아요. 잤잖아요.
앉았어요.
앉아기 뭘 앉아. 일어나세요. 아 일어나세요. 뭐야 이불까지 다 펴놨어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술 먹으러 가세요.
아니 뭐 아까 다 파한 것처럼
아,
뭘 파해요 이 사람아.
막 그렇게 해놓고
아, 예, 예.
뭘 파해요.
아, 예, 예, 예.
거기서 지금 파 당하고 있었는데 지금.
자, 예, 예.
아까 다 파한 파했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여러분 뮤지컬 배우랑 마지막에 술 먹는 거야.
어. 아, 그러니까. 아.
저 이제 술 안 먹어요.